자, 여러분 이번에 소개해드릴 거 엄청나게 큰 게 옵니다. 보겠습니다.
와우!
스페셜리스트 기상술사!
야, <laughs> 아니 이거 옷 입은 거 뭐야?
<laughs>
옷이 왜 이렇게 예뻐?
네, 오래 기다리셨죠?
오래
아니
<laughs> 아, 네.
기다렸습니다.
우산 왜 이렇게 예뻐?
어, 기상술사, 아, 스페셜리스트 기상술사고요.
뭐야 이거?
어, 시너지 딜러 클래스입니다.
시너지 딜러?
어, 우산을 무기로 사용하는데요. 이게 그냥 일반 우산은 아니고요. 이제 손잡이 있는데 안에 이제 검이 숨어 있어요.
버퍼 딜러 개인 그런 느낌이네.
그래서 이제 발토수처럼 이렇게 뽑아서 쓰는 어떤 그런 스킬들도 몇 개 마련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기상술사라는 이름에 걸맞게 날씨와 관련된 어떤 스킬들을 사용하는 클래스로 저희가 제작을 해봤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 기상술사 언제 나와요? 장마가 시작됐는데 <laughs> 네, 막 이러면서 많이들 기대하셨는데 드디어 기상술사가 여러분을 만나러 갑니다.
영상 주세요.
자, 그런데 이 기상술사가 어떻게 준비가 됐는지 또 영상을 준비해 주셨다면서요?
네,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네, 영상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와, 제발.
네, 보죠.
에어로맨서? 이게 뭐야? 와! 아, 이펙트 왜 이렇게 맛있냐? 뭐?
기상술사. 와, 잠깐만요. 날짜 나왔죠? <laughs> 지금 기상술사의 여러 가지 어, 영상을 담아주고 거기에서 이제 스킬이라든지 이런 이펙트 표현이 됐는데 칠월 육일이라고 못 박아서 아예 저기 표현이 됐는데요, 팀장님?
칠월 육일?
아, 네, 맞습니다. 그 다행히도 장마철이 끝나기 전에 <laughs> 여러분께 이제 출시할 수 있게 돼서 다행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음 주부터 이제 사전 예약도 시작되거든요.
네.
많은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야야야, 재료 재료 사놔라 이거.
와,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도
야야.